이게 뭐냐? 이게 또 곰곰이 지켜보면 잘 돼. 요게 아주 결정적이네. 이 대 일이야. 전체 넓이가 일이래. 이거 전체 넓이가 일이래. 근데 얘들, 얘랑 얘랑이 몇 대 몇이라고? 이 대 일이래. 그랬을 때 A, B, Q의 넓이를 구하래. A, B, Q. 요거 넓이 구하래. 얘들아, 보자. 그럼 노력하겠다. 이것들은 말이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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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연결하면 얘들이 닮음이다. 얘가 일 대 이야. 그럼 얘들은 역시 일 대 이야. 되겠나? 되겠나? 되나? 근데 지금 이래. 이거 전체 넓이가 얼마라고? 일이야, 일. 전체 넓이 얼마라고? 일이야, 일. 일이면 얘는 몇? 요거 전체 이분의 일 되겠지. 네. 맞나? 편하게 얘를 A라 할게. 얘는 뭐 될까 가면 이 에이가 되겠지. 맞나? 네. 그럼 얘들아 요거는 어, 어는 어찌 될까? 얘 일 대 이 될까 이거. 이분의 일 에이 되겠지. 그렇지 않니? 네. 맞나? 그럼 마주보는 얘들 같다고 했잖아. 얘 얼마다? A. 이렇게 되겠네. 그런가? 그럼 이거 맞는가? 확실한가? 네. 정말인가? 진짠가? 그런데 여기서 구하라는 게 뭐지? P, B, Q. P, B, Q다. 요거 넓이다. 이거 전체가 얼마로 나와 있지? 일이라 나와 있다. 허허. 그러면 얘를 어떻게 구해야, 쟤를 어떻게 구해야 될까? 그거 아주 간단해. 얘들 한번 봐봐라. 얘가, 얘가 이 대 얼마야? 일이야. 맞나? 얘가 이 대 일이면 얘들도 이 대 얼마? 일이야. 맞나? 그럼 얘는 어디에 해당가? 일에 해당되지. 그렇지 않나? 요 자리가 무슨 자리다? 딱 중점 자리다. 딱 중점 자리다. 그렇지. 뭐라고? 딱 중점 자리다. 맞나? 네. 넓이가 전체 얼마였다고 아까? 일이었어. 그럼 얘 넓이는, 넓이는 얼마, 얼마일까 이게? 이건 넓이가 사분의 일 되겠지. 왜 그렇지? 여기 넓이가 전체 일이란 말은 이변의 길이 일, 일, 일했다는 말 아닌가, 그지? 딱 반이네. 얘 얼마지?
이분의 일. 넓 길이가. 맞나? 얘가 일. 그래서 넓이 얼마? 사분의 일. 맞나? 그러면 여기 있는 거, 자, 여기 있는 거 다 대가 일인데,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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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랑만 대가 얼마? 사분의 삼이 돼야 되잖아. 맞나? 그럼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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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자. 몇 A? 사 에이에다가 요거 했다. 이분의 몇 A? 구 에이. K가 얼마? 사분의 이렇게 되지. A 하나에 얼마인지 보자. 사분의 삼 곱하기 얼마? 구분의 이. 그럼 얘, 얘, 에, 삼, 어, 얼마? 이. A 하나에 얼마? 육분의 일. 그러면 지금 묻고 있는 게 피비큐, 얘도 A니까 얼마? 맞춘 사람 손 들어봐. 대충 찍어서 맞춘 거 말고 빨리 모아.